네, 두 번째로 정견 발표를 할 후보는 기호 3번 이부형 후보입니다. 이부형 후보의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청년.
청년 실업률이 12.5%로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헬조선과 망한 민국.
취업난이 심해지면서 희망과 꿈마저 포기하는 칠포 세대의 등장.
청년들이 희망을 잃어가는 세상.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이 바꿔야 합니다. 청년의 희망을 되찾을 리더 누구입니까? 우리와 함께 고민한 청년, 우리와 함께 일해온 청년, 우리와 함께 나아갈 청년. 저 이부형, 청년들의 희망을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청년의 힘으로 정권 재창출, 새로운 시작, 청년으로부터. 새누리당 청년대표, 현 중앙청년위원장, 기호 3번 이부형.
기호 3번 이부형 후보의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누리당 중앙청년위원장 청년대표 기호 3번 이부형 충청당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나라에 바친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던 것만이 나의 유일한 슬픔이다. 나는 당당한 대한의 국민이다. 충청의 자랑스러운 유관순 열사의 유언이자 명언입니다. 나라를 되찾기 위해 맨몸으로 일제에 항거했던 그 청년 정신을 가슴 깊이 새기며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갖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유관순 열사처럼 나라를 지킨 청년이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청년은 어떠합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의 대부분의 문제는 청년을 가리키고 있고 일자리, 주거, 저출산, 빈곤 등 다양한 청년 문제가 청년의 일상 한가운데 웅크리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이 땅을 헬조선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자신의 인생을 뜻대로 선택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청년에게 필요한 것은 희망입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온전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 희망입니다. 낭망은 청년의 죽음이요, 청년이 죽으면 민족이 죽는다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가르침이 가슴 무겁게 느껴집니다. 청년은 오로지 땀 흘려 일하고 당당한 대가를 바랄 뿐입니다. 존경하는 충청당원 동지 여러분, 새누리당이 우리 청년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청년의 이런 아픔을 모르는 우리 새누리당의 국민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번 총선에서 우리 국민들은 청년을 외면한 새누리당의 혹독한 심판을 내렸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제 새누리당의 시대적 소명은 청년의 희망복원입니다. 청년의 눈물이 한계에 이른 상황에서 청년의 문제를 진정성 있게 고민하고 이끌지 못하는 정당은 결코 청년에게 지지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청년 문제는 더 이상 표를 얻기 위한 선거 구호가 아니라 책임 있는 정당이라면 반드시 풀어야 할 시대의 정신입니다. 존경하는 충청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지난 수년간 당내에서 청년 활동을 이어왔고 지금도 중앙청년위원장으로서 청년 문제를 대변하고 이슈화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경험 있는 저 이부형 꼭 청년 최고위원으로 확실하게 밀어주십시오. 전국시호 청년위원장, 미래세대위원회, 대학생위원회 공개 지지선을 받고 이 자리에 서 있는 저 이부형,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전국 청년당원들이 똘똘 뭉쳐 왜 이 자리에 저를 세웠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청년당원들은 새누리당의 희망이요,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청년대표 이부형 외칩니다. 새누리당의 새로운 시작은 청년으로부터 시작한다고 강력하게 외칩니다.
변화의 중심에 청년이 반드시 들어가겠습니다. 청년 당원들과 함께 청년의 힘으로 정권 재창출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